충청북도의 미래 먹거리 중 하나인 바이오 산업. 충청북도는 이천삼십 년 세계적인 바이오 산업 중심지를 목표로 올해 중점 과제를 추진합니다. 특히 글로벌 바이오 산업 클러스터 완성을 위해 다섯 개 중점 과제 추진에 총력을 기울입니다. 우선 오송 알앤비디 융합연구병원 설립에 나섭니다. 올 상반기 기획연구 용역을 마친 뒤 정부에 예비타당성 조사를 신청할 계획입니다. 병원은 의료연구 실증기관을 통합해 첨단 바이오 기술의 빠른 산업화를 이끌게 됩니다. K-뷰티 클러스터 유치를 목표로 지난해 십일월 타당성 분석 연구 용역을 마치고 올해 지자체 공모를 통해 선정할 예정입니다. 또한 바이오 산업 전담기관인 가칭 충북 바이오산업진흥원을 설립할 계획입니다. 연구개발 지원기관이 각 분야에 특화돼 있지만 이를 통합해 방향을 제시하는 등 컨트롤타워 역할을 할 기관은 현재 없는 상황에서 진흥원이 기업 중심의 지원 체계를 확립할 예정입니다. 지난해 십이월 연구 용역은 마쳤으며 의견 수렴을 거쳐 상반기 설립 계획을 확정할 예정입니다. 이외에도 세계적 천연물 산업 중심지 도약을 목표로 사 대 전략 스물여덟 개 세부 사업에 삼천백칠십오억 원을 투입합니다. 천연물 지식산업센터와 천연물 신소재 개발지원센터를 구축하고 연구 거점화를 위해 천연물산업진흥원도 설립할 계획입니다. 바이오 산업 인재 양성을 위해 오 년간 총 이천백삼십억 원을 집중 투자해 현장 맞춤형 인력 양성에 힘쓸 예정입니다. 충청북도는 코로나십구로 위축된 지역경제에 활력을 불어넣기 위해 중점과제 중심의 사업을 지속적으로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씨비아이티비 신국진입니다.
코로나십구 사태에 따른 온라인 비대면이 강조되는 상황에서 충북도 사회관계망 서비스가 눈에 띄는 성과를 내며 소통 채널로서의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도 에스엔에스 채널의 게시 콘텐츠 수는 사천칠백칠십구 건으로 전년 대비 이천여 건이 증가했습니다. 에스엔에스 친구 수도 모두 사만 삼천여 명이 증가해 에스엔에스 운영 이래 가장 많이 향상된 수치를 보였고 게시물 노출도는 총 천이백만 이상의 노출도를 기록했습니다. 도는 앞으로도 대표 홍보 매체인 에스엔에스를 더욱 발전시켜 도민과 직접 소통하는 쌍방향 채널의 역할에 적극적으로 나설 계획입니다.
올해 십팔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 산불 진화 헬기 세 대를 임차 운영합니다. 임차 헬기 세 대는 도내 북부, 중부, 남부 등 세 개 권역에 전진 배치해 산불 발생 시 삼십 분 이내 현장 도착을 목표로 한 골든타임제를 운영해 산불 피해를 최소화할 방침입니다. 이는 지난해 두 대 대비 한 대 증가한 것으로 신속한 산불 현장 대응으로 산불 확산 사전 차단에 도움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음성군 대소면의 산란계 농장에서 조류 인플루엔자 에이치 파이브형 항원이 검출됐습니다. 도는 산란계 삼만 육천 마리를 사육하는 농장에서 최근 폐사율이 증가했다는 신고를 받고 정밀조사를 벌인 결과 에이치 파이브형 항원이 검출됐습니다. 이에 따라 에이아이 발생 농장과 밀접한 농가 두 곳에 초동 방역반을 투입해 긴급 처분에 들어갔습니다. 또 해당 농장 반경 십 킬로미터 이내 가금 농장 서른두 곳에 대해 긴급 이동 제한 명령을 내리고 고병원성으로 확인될 경우 처분 범위를 확대할 방침입니다. 올해 농지, 농어촌 용수 등의 자원을 효율적으로 이용해 농업의 생산성을 높이기 위한 농업 생산 기반 정비 사업에 이백오십이억 원을 투입합니다. 이 사업은 농어촌 정비법에 의한 농업 생산 기반 개량 사업과 농지 확대 개발 사업, 영동시설 확충 사업 등을 말합니다. 사업 대상은 시군 수리시설 개보수, 대구획 경지 정리, 소규모 배수 개선 등 마흔일곱 곳입니다. 도는 신속히 사업을 추진해 지역 농업인들의 불편을 최소화하고 자연재해로부터 안전한 영농 환경을 조성할 방침입니다. 알림마당입니다. 청주시가 야생동물로 인한 농작물 피해를 줄이기 위해 예방시설물 설치를 지원합니다. 전기 울타리와 철망 울타리, 조류 퇴치기를 설치하는 농가에 사백만 원 한도에서 설치비의 육십 퍼센트를 지원하며 오는 십팔 일부터 다음 달 십구 일까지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서 신청하면 됩니다. 진천군이 개청 이후 처음으로 천억 원이 넘는 군세를 확보했습니다. 지난해 진천군이 거둔 군세 징수액은 천십칠억 원으로 일 년 전보다 구 점 오 퍼센트, 팔십구억 원 증가했습니다. 증평군이 겨울철 복지 사각지대에 놓인 위기가구 발굴에 나섭니다. 아파트 관리사무소, 한전 등과 연계해 관리비 체납이나 단전, 단수 등을 겪고 있는 주민을 찾고 긴급 복지 지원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단양군이 매달 무료 법률 상담실을 운영합니다. 오는 이십오 일부터 매월 넷째 주 월요일에 운영하며 부동산 임대차 계약이나 손해배상 등 일상생활에서 발생한 분쟁에 대해 무료로 법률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